아, 조금 그러실 텐데.
뭔데?
아,
괜찮아요. 저희 각오하고 들을게요.
굉장히 심합니까?
어디 한번.
아니, 그 하나가 아니고 되게 많아요.
한번 그러면 서로 불러보시죠.
네, 연정훈 씨가 먼저 불러주세요.
저는 그냥 뭐 토끼야 이렇게 부르고.
토끼야.
또요, 또 토끼 나왔습니다.
거북이 나오시면 안 되고요. 거북이 나오시면 안 되고요. 다른 거 나오셔야 됩니다.
혹시 했는데.
그냥 저는 보통 뜻은 없는데 먀먀묘 이러기도 하고.
응?
먀먀묘.
아, 약간 그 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말투처럼.
뜻은 없고요. 그냥 이렇게 부르다 보니까.
아기들 옹알이 하듯이.
먀먀묘 이러기도 하고.
먀먀묘.
네, 이렇게.
그리고 또요.
연정훈 씨 뭐라 그러세요?
네.
아니 근데 저희가 맨날 장난으로 얄라숑 뭐 <laughs> 숑숑 방숑 뭐 이렇게 막 닥치는 대로 섞어서 하다 보니까 네.
그냥 귀엽게 들리는 약간
냐냐묘 얄라쇼.
그러면 우리 한가인 씨는 뭐라고 애칭 불러줄 때가 제일 좋아요?
랄라숑?
둘이 똑같다.
우리 집에 계신 우리 랄라숑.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연정훈 씨도
한가인 씨한테 되게 애교 부리더라고요.
저희 둘이 있을 때는 오히려 저보다도 저희 와이프가 더 애교가 많아요.
연정훈 씨도 애교 부리잖아요. 뭐 여봉봉이라고.
어떻게 하세요? 애칭 뭐예요, 애칭?
여봉봉?
여봉봉 그런 거예요?
여봉봉 이러더라고. <laughs> 지금 장윤정 씨, 갑자기 욱하시네요. 한번 보여주세요.
여봉봉 아니요.
여봉봉.
여봉봉 여봉봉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아니래잖아요. 예.
여봉봉 아닌가? 여봉양.
여봉. 아니, 그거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들었는데 뭐라고 불러요?
혹시 있어요, 진짜로?
아니 그게 좀 자주 바뀌어요.
요새 뭐라 그래요?
요즘은 빠삐라고 불러요.
빠삐요? 빠삐가 뭐예요?
전혀 뜻은 없고요.
빠삐 이래요?
네, 2098님이 서로 뭐라고 부르나요 했는데 오빠 뭐라고 하지?
저는 이거 얘기해도 되나?
어머. 네.
저희는 뭐 애칭이 굉장히 많아요.
많아요. 맨날 바뀌어요. 하루에도 바뀌고.
네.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알아들 수 없는 그런 우리만의 애칭들이 많이 있죠.
맞아.
근데 이거를 공개를 한다면은 좀 저희들만의 것이 좀 깨지기 때문에.
맞아, 맞아. 어머.
응?
비밀스러운 그이구나.
아, 그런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
청취자 여러분들도 아무리 애칭이 있다고 하더라도 친구한테 공개하지 마시고 두 분이 간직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맞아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바뀌는 그 의미 없는 애칭들. <laughs> 우리끼리만.
그렇죠. 저희도 10년을 같이 지내면서 몇 번 바뀌었죠? 거의 네, 500번 정도 바뀌니까.
한 500번?
이게 사실 저번에 제가 방송에서 한번 공개했다가 현성이 형한테 이렇게 뭐 수건으로 맞은 적이 있어요.
빠삐꾸? 그거 저기, 누구한테.
냐미우.
여보, 내 생각엔 이거 방송 나가면 우리 둘 다 데스노트 1위일 것 같아.
오늘 일 잘하고 빨리 와.
아, 여보도 빨리 끝내고 와요.
안녕. 응.